천구백오십이 년 부산 조병창, 우리나라 총기 역사의 한 획을 긋는 유물이 만들어졌다.
야, 성능 너무 좋은데 이거 쏘는 족족 맞네. 이거 뭐야?
그럼 자존심이고 자부심인데. 그 주인공은 바로 우리나라가 개발한 최초의 소총, 대한식 소총이다. 대한식 소총은 포탄이 빗발치던 전쟁 중 스스로의 힘으로 나라를 지키겠다는 불굴의 의지로 탄생한 소총이다.
이번에 고생 많았네. 이번에 사용했던 대한식 소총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겠나?
네, 대한식 소총의 장점은 미국의 엠 일구일칠 엔필드 소총과 일제 구구식 소총의 장점을 섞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게런드 소총은 사실은 약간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소총이에요. 반자동 소총입니다. 한번 방아쇠를 당기면 자동으로 장전이 되죠. 만들기가 복잡해요. 게다가 전쟁 때 복잡한 무기를 바로 개발해서 전력화한다? 굉장히 힘든 일이죠. 그래서 게런드로 가느니 조금 그래도 단순화시켜서 앞쪽은 구십구식, 그리고 뒤쪽은 엠 일구일칠 엔필드 소총. 왜냐? 뒤는 볼트 액션식으로 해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은 극강의 변형 가변 소총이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대한식 소총은 한 발 사격 후 다시 장전하는 볼트 액션식 장전을 취하고 있으며 엠 원 게런드용 여덟 발 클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자체 개발이라는 상징성을 띤 대한식 소총은 곧바로 기사화돼 국민들에게도 전해진다. 육군 제일 조병창 사격장에서 거행된 보병용 소총 대한식 소총 제일 호부터 육 호에 걸친 병기 성능과 력에 대한 시사회는 대체로 국산품이라는 데서 각계의 흥미를 끌었으며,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총구, 가늠쇠, 총목은 일본 구구식 소총을, lower receiver part 및 코킹 핸들은 엔필드 엠 일구일칠과 엠 원 게런드를, 개머리판 및 급탄 구조는 엠 원 게런드의 디자인을 참조했습니다. 소총의 약실부 측면을 보면 호수와 제작연도, 총번을 확인할 수 있다. 주목할 만한 부분은 소총에 아주 선명한 태극 문양이 새겨져 있다는 겁니다.
대한식 소총에 새겨진 태극 문양은 육이오 전쟁이 한창이던 시기에 국산 소총을 개발하려는 시도를 통해 자주국방의 염원을 담아 태극 문양을 새긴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하지만 아쉽게도 대한식 소총은 휴전 후 미국으로부터 양도받은 대량의 엠 원 개런드 소총이 국군의 제식 소총으로 채택됨에 따라 시제품 단계에서 생산이 중단됐다. 대한식 소총은 우리나라가 최초로 개발한 소총으로서 오늘날 대한민국의 자주국방 정신의 원류가 되는 무기라고 할 수 있다. 현재 대한식 소총은 우리나라가 무기 생산을 통해 자주국방을 도모하고자 한 국가정신의 증거이자 총기 개발 역사 연구의 귀중한 자료로 활용되고 있다.